오늘 우리가 읽은 이 아모스 오 장의 말씀은 사실 상당히 좀 무거운 분위기의 말씀입니다. 일 절의 말씀에서 보아 알 수 있는 것, 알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하는 것처럼 애가 슬픈 노래가 시작되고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아모스로 하여금 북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심판할 것을, 심판이 반드시 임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애가를 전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팔 절부터의 말씀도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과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아모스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어, 첫 번째는 이스라엘과 그 주변의 나라들의 심판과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는 일 장부터 이 장의 말씀이고, 삼 장부터 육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북이라, 북이스라엘을 어떻게 심판하실지에 대해서 아모스에게 주신 말씀을 아모스가 설교의 형태로, 세 편의 설교 형태로 북이스라엘에게 전하는 그런 말씀의 부분이고, 칠 장부터 구 장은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보여주신 그 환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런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그 가운데 있는 설교의 형식의 세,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의 어, 설교 말씀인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애가와 심판에 대한 경고로 어, 그 말씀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해서 이미 그들의 멸망과 그들의 심판을 기정사실화하면서 슬픔의 노래를 불러 어, 전할 것을 아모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어, 주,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슬피 우는 날이 이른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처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에서 보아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앗수르가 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멸망시키고 포로로 잡혀가는 것이 바로 그 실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을 수도 있고 좀 당황스러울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미 어, 이전에 이제 아모스 말씀을 계속 나누면서 말씀드린 것 같이 당시 북이스라엘은 어, 북이스라엘이 어, 이스라엘 남과 북으로 나뉘어지고 나서 북이스라엘이 시작된 이후에 최고의 번영기를 어, 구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가장 강하고 번영할 때가 바로 이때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문제없이 어려움 없이 잘 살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이 풍요와 번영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허락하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모스의 심판을 깊이 깨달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아모스의, 아모스로 하여금 애가를 전하게 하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찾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 눈에 보이는 상황과 형편, 경제적인 것, 어떤 정치적인 것, 군사적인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너의 영적인 현실이 나를 찾아야만 살 수 있는 현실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찾아야 하는데 그것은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은 스스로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께 대한 제사를 잘 지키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순전히 그들만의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베델과 길갈과 브엘세바, 이것은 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의 그런 어떤 하나님과의 귀한 영적인 경험과 그런 하나님을 만난 그 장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것은 오랜 시간 동안 변화되어서 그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과 경하, 겸하여 우상을 섬기는 장소들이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나아가는 그러한 행위들을 이제 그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어제 살펴본 말씀에 보면 어, 네. 삼 장의 말씀에, 사 장의 말씀에 보면 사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그런 하나님 저, 어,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제사하고 예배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내가 기뻐 받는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너희가 기뻐하는 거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의 행위와 그들의 하나님께 대한 그런 종교 행위가 자기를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니 하나님 나를 복을 주시겠지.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잘 하나님을 대하니 선대하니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시겠지 하는 그들의 생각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혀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시거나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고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다 하고 하나님을 우리는 예배하고 있고 잘 섬긴다 생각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만족시키는 것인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늘 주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이런 신앙적인 종교적인 행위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것이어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북이스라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요, 십팔 절 이하에 보면요, 아모스가 한 가지 이야기를 더하는데 그것은 어, 여호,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하나님을 섬긴다 하고 그렇게 스스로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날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당시 이 사람들이 이해하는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원수와 이방 나라들을 물리쳐 주시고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상과 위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하는, 어찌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처럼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처럼 겉으로 봤을 때는 좋은 것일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으로 어긋나 있었고 또 한 가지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면서 어떤 예배를 어, 다시금 온전케 하고 하나님께 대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이런 차원도 있지만 반복해서 말씀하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단순히 종교적이고 어떤 신앙적인 행위뿐 아니라 그들의 삶이 선을 찾아야 한다, 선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칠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의 삶의 모습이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라고 이야기하는 이 말씀에서 그들이 이미 정의와 공의를 던져버리고 저버리고 살아왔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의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이 어제도 그제도 살펴본 것처럼 그 귀족들이 사치와 향락에 찌들어서 약한 자들을 돌보고 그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짓밟고 오히려 그들을 약탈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뇌물을 받고 어, 힘없는 자, 돈 없는 자들을 억울하게 그 재판을 어, 굽게 하는 일들이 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약한 자들과 억울한 자들의 어, 그런 울부짖음이 있었던 것이 북이스라엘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 하나님 앞에 제사를 바치고 하나님 앞에 어, 그 중심을 드린다 하지만 그들의 삶의 모습에서는 약한 자들을 못살게 굴고 정의를 어, 던져버리고 불의를 행하고 정직한 삶이 아니라 어, 이런 삶을 살아갔던, 살아온 모습을 하나님 지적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라고 정의와 공의, 정직과 긍휼이 있는 삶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지금 강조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이 기록된 이 선지자의 순서대로, 선지서의 순서대로 보면 우리가 있는 이 가지고 있는 성경의 목록은 이사야서로부터 시작되지만 시대 순으로 보면 아모스서가 가장 먼저 기록된 선지서입니다. 그런데 이 아모스 선지서가, 선지자가 독특한 것 중에 하나는 처음으로 나라의 운명과 사회 정의를 연관지어서 어, 예언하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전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전은, 이전까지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저버린 것, 이런 것에 대해서만 심판, 그 심판과 어, 책망의 경고의 말씀을 예언자를 통해서 주셨다면, 이제 이 아모스 이후로는 그들의 윤리적인 삶, 그들의 삶의 실제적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하느냐가 그 한 개인과 한 국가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라는 것을 어, 선포하시고 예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아모스를 통해서 정의와 공의가 회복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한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행위, 하나님을 친밀히 만나고 경험하는 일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과 함께 삶의 자리 가운데 정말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기뻐하시, 기뻐 받으실 만한 정직함이 있고 또 영혼에 대한 긍휼함이 있는가라는 것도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는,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에 아모스 선지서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처럼 내가 생각하는, 내가 기뻐하고 내가 내 스스로 위안을 누리고 내가 만족하는 신앙생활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온전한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신앙생활을 내가 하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과 함께 내 삶의 자리에서 혹시 내가 사람에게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원망 들을 만한 그런 일을 행함이 없는가라는 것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정직하여 흠이 없고 영혼에 대한 긍휼이 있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할 만한 그런 우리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북이스라엘 백성은 그 모든 것이 없어서 여호와의 날이 심판과 멸망의 날이었지만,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는 또 다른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는 주님 앞에 서서 칭찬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살아감 가운데 그 주님 다시 오심의 그 선하심을 미리 맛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며 칭찬하시는 저와 여러분, 또 이 새벽에도 하나님 친밀히 우리를 만나주시는 귀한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아멘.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는데요. 오전 수술이 하나님의 손길로 잘 되게 하여 주시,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라는 예물입니다. 무명으로 드렸는데요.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수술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치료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고 의사의 손길을 주관하여 주셔서 수술이 잘 이루어지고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시간 저희가 하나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 스스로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만족을 위함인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함인지 돌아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우리가 정직함이 있고 우리가 긍휼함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 받으실 만하며 칭찬하실 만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실 만한 삶인지 우리 스스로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부족함과 우리에게 하나님 보시기에 흠될 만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함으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더욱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찾는 모든 우리 백성들에게 하나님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여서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충만하신 예비하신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 한번 부르고 우리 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